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고요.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 나무가라는 종목입니다. 나무가. 자, 주가가 어, 지금 그대로 쭉 밀리고 있죠. 자, 밀리고 있는 상태인데 오늘 한번 지지받는 움직임 나와줬습니다. 플러스 이 퍼센트대 상승 마감이 되었고요. 지금 차트 흐름 보시게 되면은 중장기 이평선들이 밀집되어 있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탄탄하고 안전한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종목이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 있다. 자, 왜 있느냐? 자, 한국에 최근에 마크 저커버그가 이 메타 최고 씨이오가 등장을 해서 어, 국내 대기업들 대표 그 다음에 회장들을 만나고 갔죠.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나무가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가상현실과 관련되어 있는 브이알 공급 납품 업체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부터 이 엑스알 시장이 계속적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지금 현재 이 나무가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이 신규 사업 유치와 관련한 일정이 지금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메타와 국내 대기업들이 지금부터는 직접적으로 투자를 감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이 나무가가 그 기업으로서 정말 유력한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부분들만 체크를 하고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려가야 될 시점이다라는 것만 오늘 영상에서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이 차 목표가, 일 차 목표가 제가 오늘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오늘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전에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혹시나라도 시간 관계상 끝까지 영상 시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자, 이 도움이라는 단어만 한 글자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바로 이 가격 전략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다. 일단 이렇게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우리 삼월 달은요. 자, 어떤 것들이 있죠? 삼월은 우리 바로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는 시즌입니다. 자, 나무가 같은 경우에는 삼월 팔일 날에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했고 이 적정 의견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적정 의견이 나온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 폐지나 거래 정지에 대한 위험성이 현재 있다 없다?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가 급하게 빠진 감을 자, 이 부분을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돌려놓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려야 될 시점은 추세의 흐름을 타는 자리, 바로 이 만 육천 원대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거나 아니면 이 돌파하고 난 이후에 안착을 해주는 자리에서 우리는 뭐다? 추가 매수를 임해야 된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목표가를 설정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추세 흐름을 탔다라는 전제 하에서 바로 가까운 저항대 라인보다 조금 못 미치는 가격대, 대략적으로 만 팔천오백 원에서 만 구천 원 사이 금액을 우리는 일 차 목표가로 설정을 하면 될 것이고요. 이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추세 흐름을 또 마찬가지로 타는 흐름이기 때문에 직전 최고점 라인인 이만 삼천 원으로 설정을 하면 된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어 그러면은 지금 알려주신 가격대에 맞춰가지고 내가 대응만 하면 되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이렇게 쉽게 주식이 딱딱 제가 말하는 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상승 흐름을 타다가도 자, 우리가 생각한 목표가 근처에 왔었을 때 우리는 모두가 이 목표가라, 목표가를 달성한다는 걸 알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시장의 분위기나 섹터의 악재라든지 올라가다가 부근에서 미끄러지는 경우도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하락을 하는 것처럼 하다가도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자리가 만들어지는 패턴을 보고 새롭게 접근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목표가와 추가 매수 가격은 어디까지나 확률 높은 가격대일 뿐인 거지 무조건 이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뀌는 추세를 살펴보면서 우리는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유연함에 대한 부분을 조금 강조드리면서, 자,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요. 자, 나무가라고만 적어주시면은 제가 어, 추가 매수 자리와 이 차 매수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우리는 추세를 보면서 목표가에 가까운 자리에 매도해야 된다는 거, 추가 매수 된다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혹시나 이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나는 추가 매수 자리만 궁금하다. 자, 그러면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이 차 목표가만 있으면 돼. 자, 그러신 분들은 숫자 이 번. 이 두 가지 내용 모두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나무가라고만 문자로 어, 적어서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엘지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십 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어, 각종 이 삼성전자, 엘지전자 회장들과 바로, 어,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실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에이아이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 어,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에이아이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삼십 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에이아이로 가장 큰 돈 버는, 어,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에이아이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오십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오십조 원이 에이아이로만 늘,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에이아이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구십육 퍼센트는 바로 이 에이아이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에이아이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백칠십억 달러, 아, 천칠백억 달러 중 천육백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에이아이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에이아이 관련 자산만 해도 삼백칠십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에이아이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십 년 만에 머크가, 아, 마크 자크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엘지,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어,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엘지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엘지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십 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공일공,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